안녕하세요. 어, 다시 보는 고전 영화. 어, 이 영화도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음, 비디오 테이프로 어, 대여해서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어, 젊을 때. 어, 갑자기 또 생각이 나길래 이번에 새롭게 다시 봤어요. 어, 천구백구십 년도 작품이고요. 어, 요즘, 요즘 들어 제가 구십 년대 초반에 나왔던 영화들 꽤 많이 지금 소개를 하고 있네요. 어쩌다 보니까. 이번에도 천구백구십 년도 작품이고요. 제목이 블루 스틸. 이 블루 스틸은 제가 볼 때 그냥 그 총을 뜻하는 것 같아요. 권총. 예. 그게 푸른색 그 금속이잖아요. 액면 그대로 얘기하면은. 근데 총이 보면 약간 그 각도에 따라서는 약간 푸르스름한, 푸르스름한 빛이 나거든요. 이 영화 딱 처음 시작하면은 그 오프닝 시퀀스에서 보면은 그 권총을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배경으로 깔아서 이게 보여주거든요. 그 오프닝 시퀀스만 봐도 이 영화의 제목 블루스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, 어, 대충 짐작이 되죠. 어, 바로 그 권총의 그 색깔. 예. 어, 서바이벌 게임 하시는 분들은 어, 그, 그 가스총 있잖아요. 비비탄 쓰는 거. 그 뭐 가스총이든지 뭐든 뭐, 뭐 그냥 공, 공기총이든지 뭐 실총하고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 가지고 보면 커스텀 작업 많이 하잖아요. 뭐 메탈 재질 실제로 실총하고 똑같이 무게감도 주기 위해 가지고 메탈 재질 써가지고. 근데 그 중에 보면은 bluing 작업이라는 게 있거든요. Bluing. 금속에다가 그 뭐 산화피막인가 그런, 그런 걸 입힌다든가 뭐 그런 그 작업을 해가지고 그 금속을 푸르스마, 푸르스름한 빛깔, 빛깔로 만드는 거, 그걸 bluing 작업이라는데, 그런 말도 있을 만큼 블루 스틸 하면은 그 뭐, 어, 권총을 은유하는 그런 말이 아닌가. 그리고 이 영화가 그 주인공, 여주인공이 경찰이에요. 뉴욕 경찰, 그 엔와이피디. 그 뉴욕 경찰의 제복을 보니까 딱 푸른색이더라고요. 그래서 경찰 제복의 푸른색, 그리고 총, 총, 권총의 그 푸른색. 어, 함축적으로 두 가지를 은유해서 쓰는 제목이 아닌가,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어, 이 영화는 어, 캐슬린 비글로우 감독 작품입니다. 캐슬린 비글로우 여류 감독인데 어, 얼마 전에는 그 허트로커란 작품으로 아카데미 감독상까지 받았죠. 뭐 여류 감독으로는 뭐 헐리우드에서 가장 성공한 어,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 어, 실제로 그 외모도 너무 얼굴도 이쁘고 키도 늘씬하고 크고 어, 시원시원하게 어, 이미지가 그렇죠. 아, 뭐 굉장히 매력적인 여자. 그래서 그런지 어, 영화도 보면은 굉장히 좀 스타일이 시원시원해요. 어, 좀 남성적이죠. 선이 굵죠. 그리고 영화가 보면 여자 뭐 여류 감독이 만들었다고 느껴지지 않고 그냥 남자 감독 그런 느낌이 나요. 예, 그러니까 뭐 어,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 제로 다크 서티라는 영화, 그것도 근래 작품이죠. 제로 다크 서티, 그 영화가 전 가장 좋았고요. 저는 어, 비글로우 작품 중에서는 뭐 제로 다크 서티를 최고로 꼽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. 아, 뭐 그 영화 보면서 저는 진짜 감탄을 하면서 봤어요. 아, 뭐. 근데 많은 분들이 캐서린 비글로우 하면 그 폭풍 속으로라는 영화 많이들 그 베스트로 꼽는 분들이 많죠. 어, 키아누 리브스하고 어, 어, 또 뭡니까? 어, 패트릭 스웨이지가 나왔던 어, 그 영화. 그 영화가 이 그 블루스틸 바로 다음 작품이에요. 어, 블루스틸이 블루스틸로 어느 정도 어, 감독으로서 좀 입지를 다지고 어, 바로 다음에 만든 게 폭풍 속으로 포인트 브레이크 그 영화죠. 어쨌든 이 영화는 캐서린 비글로우한테 있어서는 이제 좀, 어, 자신의 이름을 세상에 알린 거의 뭐 데뷔작은 아닌데, 에, 좀 초창기 작품 중에서는 가장 뭐 중요한 시발점이 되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아, 그때 당시에 그 영화 자체는 제가 찾아보니까 그게 흥행에는 그렇게 성공을 못했어요. 이 영화가 흥행은 성공을 못했는데 나름 그 뭐 배우들의 연기력, 뭐 감독의 연출력 이런 거는 좀 깊은 인상을 남겼던 그런, 그런 정도로 뭐 의미를 어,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영화는.
아, 주연 여배우가 제이미 리 커티스죠. 어, 이 영화는 그냥 어, 제이미 리 커티스의 거의 원탑 여주인공, 거의 뭐 혼자서 영화를 다 이끌어 나가죠. 어, 제이미 리 커티스 이 여배우는 그 전에 그 할로윈이라는 영화로 데뷔를 했죠. 어, 이 할로윈이 존 카펜터의 할로윈, 그 영화가 천구백칠십팔 년도 영화죠. 칠십 년대 후반 영화인데 그 영화로 데뷔해가지고 너무나 그 영화를, 그 영화가 성공하는 바람에 제이미 리 커티스는 거의 뭐 호러 퀸이라는 별명까지 얻고 그 이후에도 뭐 공포 영화 굉장히 많이 출연을 했죠. 아, 뭐 scream queen, horror queen, 아, 이런 별명. 그래서 조금 이미지가 그 공포 영화 전문 여배우 뭐 이런 이미지로 좀, 좀 소모되는 그런 시기였는데, 어, 이 작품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연기 변신했던, 어, 그런 계기가 되었고요. 음, 많은 인상을 남겼죠, 이 영화로. 어, 그때 당시에 이 제임스 카메론, 어, 터미네이터, 예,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우연찮게 이 블루스틸 그 촬영 현장에 어, 노-, 놀러 왔던가 그래가지고 예, 방문을 했다가 이 제이미 리 커티스 연기를 보고 와, 깊은 인상을 받아가지고, 어, 훗날, 어, 자신의 그 영화 그 트루라이즈, 어, 그 영화에 캐스팅을 하게 되죠. 그리고 그 촬영장에서 이 제이미 리 커티스뿐만 아니라 그 감독을 하던 여, 여감독 그 캐서린 비글로우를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 와, 둘이 그 눈이 맞아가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됐잖아요. 그래서 이 블루스틸이라는 영화는 그 제임스 카메론한테도 굉장히, 어, 의미가 있는 그런 영화가 되겠어요. 그거는 뭐 영화 외적인 부분인데, 어, 어쨌든 제이미 리 커티스, 뭐 당시에 뭐 호러 퀸으로 어느 정도 지명도를 가지고 있는 여배우였는데, 저는 사실 제이미 리 커티스 하면은, 어, 아버지였던 그 토니 커티스가 더 생각이 많이 나요. 저는 사실 토니 커티스를 더 잘 알거든요. 어릴 때 토니 커티스 영화 참 많이 봤어요. 뭐, 이, 어, 제목은 일일이 다 기억이 안 나도 참 그 얼굴 많이 봤거든요. 어, 영화에 출연작이 워낙 많기 때문에 토니 커티스는 뭐 엄청난, 엄청난 배우죠. 사실 제이미 리 커티스는 그 아버지 그 커리어 뭐 절대 못 따라가요.
어, 저는 토니 커티스 하면은 기억나는 영화가 어릴 때 봤던 그 흑과 백이라는 영화 있어요. 흑과 백. 그 시드니 포이티어하고 어, 투톱 주연으로 나왔던, 아, 그 영화도 정말 감명 깊게 봤었고요. 어, 그리고 대장 분리바, 어, 그 율 브리너 주연의 대장 분리바, 그 영화도 기억에 남고요. 하여튼 토니 커티스는 제가 어릴 때 참 많이 봤던 배우고요. 제가 그 토니 커티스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훗날 제가 이게 제이미 리 커티스가 토니 커티스 딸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되었을 때 이상하게 애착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이미 리 커티스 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, 제가 그런 그 생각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 그래 뭐 트루라이즈에도 나오고 그런 대형 영화에도 나오는 거 보고 제가 좀 흐뭇하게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어쨌든 어, 이 영화 블루스틸을 다시 보니까 역시 아, 제이미 리 커티스는 당시에 뭐 아직까지는 그다지 뭐, 어, 뭐 대스타라고는 할 수 없는 뭐 그런 위치에 있었음에도 어, 연기 보면 진지하게, 영화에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, 이런 모습 어, 인상 깊고요. 어, 이 영화 보시면 알아요. 예, 영화 보시면은 이 여배우가 얼마나 연기 열심히 잘하는지, 예, 보면은 딱, 예, 표가 나죠. 어, 영화 자체는 뭐 구십 년대 초반 제가 그 전에 몇 편 소개드린 영화 비슷하게 저예산, 비교적 저예산이면서 어, 심리, 등장인물의 심리, 어, 이런 걸 좀 부각시킨 스릴러물. 어, 뭐 저래도 말했더니 당시 그, 그 시기에는 이런 영화들이 굉장히 좀 인기가 있었고 많이 쏟아져 나왔었어요. 그래서 요것도 어, 그런 류의, 예, 영화의 하나고, 음, 조금, 조금 어슬, 어설픈 부분이 있어요. 이번에 다시 보니까, 음, 어, 조금 제가 보기에는 예전에는 참 좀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 다시 보니까 조금, 어, 부족한 부분이 좀 많이 눈에 들어오긴 들어와요. 이게 전체적인 시나리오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부족한 부분도 좀 보이고, 그러니까 개연성 이런 문제에서도 아, 조금 언뜻 납득하기가 조금, 어, 힘든 부분, 어, 그냥 영화니까 하면서 넘어가야 되는 이런 부분도 좀 눈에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좀 그런 부분 약간 좀 거슬리는 부분도 좀 들어오긴 들어오던데, 막 그래도 옛날 영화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또 나름 어, 볼만한, 뭐 충분히 킬링타임용으로는 충분히 볼만한. 어, 저는 그 전체적인 전개 과정에서 가장 아쉬웠던 점은 그 상대방 그 빌런으로 나오는 어, 악당이죠. 어, 상대 빌런이 조금 그 자기 정체를 밝히는 타이밍이 조금 너무 좀 빠르지 않나라는 좀 그런 느낌 좀 받았을 거예요. 정체를 좀 숨기고 좀 더 긴장감을 좀 더 좀 길게 끌어갔으면 오히려 좀 호흡을 좀 길게 끌었으면 오히려 좀 더, 더 나은 영화가 되지 않았을까. 네, 그런 아쉬움도 좀 남고, 그러니까 이 영화가 그 왜 흥행에 그렇게 성공하지 못했는지 그 부분 조금 이해, 이해가 되는, 예, 그런 부분도 좀 있고, 그래도 뭐, 음, 뭐 캐서린 비글로우라는 뭐 훌륭한 감독의 어, 초기 작품, 그리고 제이미 리 커티스의 또 풋풋한 또 한참 젊은 시기에 그 호러퀸이라는 그 이미지를 좀 탈피하고자 하는 그런 연기 변신 이런 거 음, 보는 재미는 충분하고요. 음, 어, 이 영화 그 음악을 브래드 피델이 맡았죠. 브래드 피델 음악은 예, 나중에 제가 터미네이터, 터미네이터로도 유명하죠. 그 차가운 금속성을 그 음악에 활용한 그런 작업으로 또 많이 또 알려져 있는. 어. 어, 하여튼 뭐 제임스 카메론하고도 인연이 많아요. 이 영화가 제가 보면 두루두루. 어, 몰라셨, 모르셨던 분은 이 영화 한번 뭐, 어, 또 좀 볼만한 어, 고전 영화 이렇게 조금 찾으시는 분 계시다면은 한번 좀 괜찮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